자, 다음 순서는 스타트업 기업. 이제부터 진짜 스타트업 기업이에요. 여기는 뭐냐, 오늘은 근데 스타트업 기업, 지난번에 제가 뭐죠? 마타조 뭐 이런 류의 회사 이름들이 다 특이해. 세자로 특이한데 오늘은 하츠고라는 회사를 소개할게요. 하츠고는 해외 호텔 안전 분석부터 예약까지 할 수 있다. 이게 이제 슬로건인데요. 이게 뭘까요? 한번 볼까요? 호텔 예약 서비스를 하고 있는 어플을 많이 보셨잖아요. 얘네들은 뭐냐면 그냥 예약만 하는 게 아니고 그 가고자 하는 호텔이 얼마나 안전한지를 분석해서 비교해주는 서비스. 초코파이도 있고 몽쉘도 있어요. 코테라님, 내 얼굴 봐, 얼굴. 좀 방송에 집중하라고. 배고픈데 방송하는데, 아, 방송에 집중하니까 자꾸 초코파이나 보고 말이야. 어쨌든 이 하츠고라는 회사가 호텔의 안전도를 분석해서 비교해주는 회사인데요. 최근에는 그 에어비앤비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자유이용, 아니 제가 상담한 여기 우리 회사 아니라고. 이런 자, 말을 자꾸 잘라. 한 번만 더 쓰면 강퇴시켜버릴 거야 진짜. 자, A형이에요. 자, 어쨌든 하츠고라는 서비스는 그 여행지에 있는 호텔이 얼마나 안전한지, 혹시 주변이 우범지역인지는 아닌지를 가격만 보고 선택하는 분들에게 미리 보여주는 그런 서비스를 협회에서 매점 운영하는 게 아니고 협회에서 주는 거예요. 그냥 먹으라고. 교육 들으면 먹을 수 있어. 이게 이 염소 소리가 핸드폰 알람 소리입니다. 네. 그래서 이 하츠고의 대표님이 이상윤 대표님인데요. 아, 치우지 마세요. 제가 먹을 거예요. 배고픈데. 제 친구가 예전에 미국에 여행을 한번 갔는데 그냥 호텔을 그냥 인터넷 검색을 그때 잘 안 할 때서 예약을 하고 갔더니 바로 길 건너에 히피들이 사는 동네여가지고 밤에 나갔다가 지갑을 뺏겼어요. 그래갖고 갔다 와서 죽을 뻔했다고 저한테 막 울먹이더라고요. 근데 이런 서비스가 그때도 있었다면 호텔을 미리 검색해보고 아, 거기가 과연 안전한 곳인지. 아, 그러고 보니까 저도 <clears throat> 결혼하고 신혼여행을 필리핀 쪽으로 갔었는데 호텔 바로 앞에 있는 편의점에 가려고 갔더니 편의점에 이 민간인이 총을 들고 서 있더라고요. 그 동네가 우범지역이었어요. 그래서 결국은 아, 호텔 패스도 그런 게 있어요? 저는 호텔 잘 안 가고 리조트만 가기 때문에 잘 몰라요. 어쨌든 이런 서비스, 그러니까 어쨌든 하츠고가 이런 서비스를 오픈했다고 해서 나왔다고 소개하는 거예요. 아, 저는 잘 몰라서 소개했어요. 죄송합니다, 코테라님. 모텔 예약은 저 모텔 안 가요.
모텔 왜 가지? 온천 예약 있으면 가겠다. 온천. 코타님은 모텔 좋아하는구나. 아, 에이. 알겠어. 뭐 나보고 맨날 음흉하다더니 코타님이 더 음흉해. 오케이. 어쨌든 오늘은 안전호텔 서비스를 하고 있는 핫츠고라는 회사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습니다.